우리 출애굽기 23장을 통해서 우리가 40일 동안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약속의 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심을 우리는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약속이 단순히 그냥 주어지는 약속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의 약속이라는 사실입니다. 언약의 약속이라는 것은 다시 얘기하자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지키는 약속이라는 것이지요. 종국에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의 길을 걸어간 사람들에게는 바로 새로운 그 약속을 갖게 되고 그 영광을 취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지 않고 의심하거나 두려워함으로 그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약속 앞에서 되돌아섰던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약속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을 앞에 두고 오히려 40년 동안 방황하다가 종국에는 그 약속을 이루지 못하는 모습 또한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40일 새벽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그 사실을 다시 한번 확실히 우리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고요. 또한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것을 온전히 성취하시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삶으로 고백되어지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저는 이 40일 새벽 기도를 통해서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비전과 새로운 일들을 꿈꾸면서 기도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참 기도하다 보면 그렇잖아요. 이 결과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많이 걱정하기도 하고 또한 의심을 갖기도 합니다. 여러분, 40일 이 새벽 기도 동안 무엇을 위해 기도하셨습니까? 정말 우리 커피와 교회 입장에서 보자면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싶었던 기도의 제목이 있었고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분명한 응답을 들으셨습니까? 근데 저는요, 놀랍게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또한 오늘 우리가 함께 보았던 말씀처럼 우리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만들어 가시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분명히 한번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나님의 기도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가장 좋은 방법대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저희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40일 새벽 기도를 하게 되었을 때에 이 40일의 새벽 기도가 우리에게 참 많은 변화와 도전을 준 것 같습니다. 특별히 세상적으로 얘기하자면 코로나가 이렇게 많이 다시 또 확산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기도의 자리 또한 이 현장뿐만이 아니라 온라인으로도 함께 이 자리에 많이 참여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우리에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먼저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이 복입니다. 기도할 수 있는 시간, 기도하고 싶은 그 마음이 있다라는 것이 복이에요. 정말 감사한 것은 우리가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예배드리고 싶어도 예배드리지 못할 때가 있어요. 아마 다음 주부터 다시 그럴 것 같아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상향이 되니까 사회적 거리두기가 아마 이제 대면 예배가 다 금지될 것 같아요. 우리가 한번 경험해 봤잖아요. 그러다가 우리가 다시 그것이 풀리고 모이게 될 때에 완전하게 모이진 못하지만 그것이 은혜가 있었음을 우리는 알았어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귀한 것을 알았어요. 그러나 지금 다시 모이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그것에 힘쓰고 모이는 곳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귀한 것을 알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우리가 시작할 수 있는 그 시작에서 옛 삶과 변함이 없이 그저 주술처럼 주문처럼 기도만 하고 있었다면 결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 또한 우리가 소망하고 바래야 할 일들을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행하게 되었을 때에 우리는 기도할 수 있게 되었고 기도하기 위해 움직였다라는 거예요. 예배하러 나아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어떤 교회들보다 정말로 열심히 또 마음껏 기도하고 예배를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참 놀라운 게 저희가 40일이 오늘까지 딱 끝이잖아요. 내일부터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오후에는 이제 2명 이상 못 모이게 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월요일부터는 다시 예배를 대면으로 드릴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참 그런 거 있잖아요. 후회할 때가 참 많아. 그때 열심히 할 걸. 그런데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속에서 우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기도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사람들에게 오늘 약속하심을 응답해 주시고 그 약속을 확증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이 40일의 기도 동안 여러 가지를 경험하는데 어떤 것은 정말로 중간쯤 후반부에 기도의 응답을 받은 것도 있고 어제 기도의 응답을 받은 것도 있고 또 오늘 새롭게 받을 것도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다시 한번 느끼는 것은 그 기도의 응답이라는 것은 분명히 이루어지지만 그것의 때는 하나님이 가장 좋은 때에 이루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40일의 기도를 마친다고 해서 내가 그 40일 동안 분명히 하나님께 원하고 기대했던 그 기도의 제목이 당장 나에게 응답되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다시 한번 고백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오랜 세월 동안 그런 의심의 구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는 그런 먹구름 속에서 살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왜 하나님의 영광, 그 미소를 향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살아가지 못했느냐? 바로 우리는요, 하나님 안에서 단순히 기도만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진짜 기도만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말로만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요, 다시 얘기하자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내 삶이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해서 하나님의 방향으로 같이 걸어가는 것이 기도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방향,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지 않고 그 자리에 서서 기도만 하고 있다면 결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은혜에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구름을 걷어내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아가려면 그 구름 너머로 나아가야 돼요. 나의 생각, 나의 판단, 나의 의지, 나의 욕구, 나의 그러한 기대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걸어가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웃고 있는 우리는 그 얼굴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 자, 우리가 그렇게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 그 다음 우리가 해야 할 게 뭐예요? 쉬어야 돼요. 왜 쉬어야 될까요? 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누가 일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기도해놓고 내가 하려고 하면 또 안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방향대로, 말씀대로, 그 길대로 나아갔을 때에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우리가 해야 할 일도 안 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려고 할 때도 있고, 하나님께 맡겼다고 하면서도 내가 하나님의 일까지도 다 하려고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주의 사자가 나의 앞길을 예비하심을 믿으면서 그 길을 걸어가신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는 것뿐이에요. 우리의 대적자들, 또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들, 우리의 능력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일으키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또한 나의 그 길을 평탄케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심을 믿으시면서 멈춤 없이 우리 이 40일의 여정이 끝난다 할지라도 이제 진짜로 하나님의 그 길로 걸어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는다고 한다면, 제가 우리 수요일날 우리 와플대학하고 한소중앙병원에서 설교했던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쳐야 돼요. 여러분, 우리 40일의 새벽 기도를 시작할 때 여러분 어떤 이름으로 시작하셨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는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무엇이라고 기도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그 의미를 여러분들은 분명하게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그 기도의 능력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친다고 하는 것은 다시 얘기하자면 단순히 기도를 끝내는 미사여구가 아니에요. 방법적인 어떤 주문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쉽게 그냥 미사여구로, 반복적인 어구로 사용하고 끝내버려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것은 놀라운 은혜가 있는 거예요. 역사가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같이 보았던 40일 동안 그 모든 내용들이 바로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응답되어짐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거예요. 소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엄밀히 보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때는 하나님, 오늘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침으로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응답해 주심을 우리는 믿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또한 기도를 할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40일 동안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보여주셨던 그 모든 약속과 일들이 바로 우리에게 똑같이 주어지는 그 은혜와 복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언제나 기억하셔야 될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그 선하신 사랑과 인자하심과 그 구원의 손길을 거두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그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고 꾸며가고 계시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이 오늘 다시 한번 내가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길을 걸어가기를 작정하고 있는지, 나는 정말 그 은혜 안에서 서두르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지, 그 믿음으로 변하지 않고 우리가 이제 다음 주부터 다시 이 자리에서 아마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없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기도를 멈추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계속돼야 합니다. 그 기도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여러분의 앞길을 준비하시고 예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왕벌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주의 사자를 통해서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증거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 커피아교회 성도들 또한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